17번 문제입니다. 함수 fx에 대해서 닫힌 구간에 대해서 방정식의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하였으므로 fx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적분 안에 있는 t 빼기 x를 y로 치환을 하면 dt는 dy가 되고 t가 x 더하기 y가 있기 때문에 0이면 마이너스 x, x면 0, t는 x 더하기 y, 그 다음에 sin y의 dy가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로 하고 0에서 마이너스 x까지 x의 sin y dy 빼기 0에서 마이너스 x까지 y sin y dy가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코사인 y에 0에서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빼기 y sin y의 dy는 부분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의 y 더하기 integral 코사인 y의 dy가 되므로 마이너스 코사인 y의 y 더하기 sin y가 되므로 마이너스 코사인 y의 y 더하기 sin y의 0에서 마이너스 x까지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더하기로 바뀌고 <clears throat> x 곱하기 코사인 x 빼기 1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x의 코사인 x 빼기 sin x가 됩니다. 그래서 x의 코사인 x 마이너스 x 빼기 x의 코사인 x 더하기 sin x가 됩니다. 이렇게 날아가서 fx가 sin x 빼기 x입니다. 그러면 fx 더하기 x는 sin x가 되고 이것이 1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됩니다. 그러면 x는 2분의 파이, 2파이 주기로 돌리면 2분의 5파이, 그 다음에 2분의 9파이인데 이게 3. 얼마가 되기 때문에 10을 넘어가서 안됩니다. 그 다음에 음수 쪽으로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, 마이너스 2분의 3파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7파이인데 이것도 너무 크므로 안됩니다. 그래서 그는 이렇게 세 개가 되어서 다 더하면 2분의 3파이가 됩니다.